담느냐보다 어떤 찻잎을 쓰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한가인의 파트너로 합세했는데 어여쁜 두 숙녀가 만나서 엮어낼 차오린 씨에프의 내용은 무엇일까? 중국의 신비로움을 고스란히 간직한 듯 보이는 이 소녀는 사실 중국 현지 모델이 아니다. 바로 촬영장의 인기를 독점하고 있는 어린이 모델 수정이. 말없이 마주보고 서 있는 두 사람. 마치 둘만의 미러를 주고받기라도 하는 듯 척척 맞는 연기 호흡을 자랑했다. 오늘 촬영만큼은 수정이가 단독 메인 모델인데 머리 양갈래로 곱게 따고 감독이 시키는 대로 표정을 지어보는 수정이. 그러나 아직은 카메라 앞에서 만들어 보이는 미소가 익숙치 않은지 금세 쑥스러운 웃음으로 화답하고 그 꾸미지 않은 해맑은 표정이 카메라 속으로 들어온다.
카레가 몸에 좋은 거 아시죠? 우리 가족도 오뚜기 카레예요. 맛있고 강황이 들었고 몸에도 좋고
열다섯 가지 좋은 재료로 만듭니다.
음. 가족을 위해 카레하세요.
몸에 좋고 맛있는
얘가 정말 오냐오냐 할 게 따로 있지, 애들 음료를.
자꾸 사달라잖아.
애들은 엄마가 꽉 잡아야 돼.
고급 요구르트의 자존심.
대한민국 도시가 푸른 꿈을 꿉니다. 도시숲은 우리가 만드는 푸른 내일입니다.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유한 킴벌리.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유한.
To more than I can be.
Oh, Romeo, Romeo, why is your name Romeo? Please vow that you love me.
오, 내 사랑 줄리엣.
어, 아빠, 영어로 하라니까.
오늘도 방방곡곡 영어 발표회가 열립니다. 영어가 생활이 되어 윤선생 영어교실.
I was down there, said the tiger. The tiger...
수정아, 점프!
Jump! 아, 맞다, 엄마.
오늘도 방방곡곡 영어 발표회가 열립니다. 영어가 생활이 되어 윤선생 영어교실.
Reasons, these things that are pleasing you will hurt you somehow.
언어 영역 어떻게 공부하지?
문제만 많이 푼다고 될까?
언어 공부 방법도 모르나 봐.
박학천만의 특별한 언어학습, 수능 언어학습지 박학천 언어 바이블. 초등논술도 역시 박.